맛있나봐, 새 사료. 그지? 너무 잘 먹는다. 이전 사료보다 더 많이 먹, 저, 더 잘 먹는데? 보리 그치? 냠냠. 맛있다.
음.
오! 오! <laughs> 내가 쌤을 갈아줬는데. 다시 갈아주면 되지. 물 마실래? 너무 퍽퍽하지? 응?
먹어봤니?
아, 이전보다 약간 조금 더 잘 먹는 것 같아. 와, 새 사료다, 새 사료! 에이에스엠알 망했네.
잘 했는데.
그 대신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근데
우리 이거 한 개 던져줄 테니까 먹어. 야! 안 먹어. 이, 이거 던져줄 테니까 먹어. 야! 이거 던져줄 테니까 먹어. 야!
적당히 해.
던져줄 테니까 먹어. 우리 일로 와.